108배를 합니다. 어제 자시수련 시 떠올랐던 의문사항에 대해 글을 알게 되는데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수련 시 딱 떠오릅니다. 예전에는 어떤 고민이나 사항이 있으면 시일이 경과한 후 한참 지난 뒤 어느 수련 시 문득 떠오르는데 지금은 시간이 단축되어지고 압축적으로 떠올라 편합니다. 몸 가는데 마음 안 오고 마음 가는데 몸이 안 오고 하던 작용들이 마음이 통일되지 못하고 흩어지고 산만해서 일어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교과서적 수리 계산식으로 몸 따로 마음 따로 별개의 개념으로 인식해 속았다는 생각이 들고 하늘에서 관조된 입장에서 바라본 제 모습이란 단지 거울에 반사되어 지구상에 비춰진 나라고 할 마음의 실체도 육체의 실체도 없는 허상, 이미지 영상을 나라는 집착으로 부여잡고 고뇌하는 모습을 보니 실체에 대한 허무함으로 백두산에 펄펄 끓는 용암 같은 기운이 가슴부터 배까지 뜨겁게 모든 것을 녹여버리듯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전에 나쁜 마음을 먹으면 살기가 칼날이 되어 전신에서 360도로 날아나갔던 느낌이 변해서 미안한 마음이 전신을 통해 사방으로 나갔었는데 오늘 수련 시 극도의 미안한 마음이 또 들면서 전신에서 미안한 마음이 밖으로 방출됩니다. 이 세상에 미안하고 나를 아는 모든 사람에게 미안하고 그냥 다 미안하고 내게 주어진 어떤 것이라도 알고 보면 공부였고 마음 깨달아가는 방편에 불과한 것을 어리석음이 깊어 현실에 치우쳐 잘 깨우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몸속 세포 속속들이 미안한 마음으로 가득해집니다.
마음과 육체의 고통, 갈등 모두가 강을 건너기 위한 뗏목이란 방편 도구인 줄 모르고 조금 더 일찍 깨달아 허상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지 못한 어리석음에 대한 반성이 듭니다. 수행을 하면서 이러한 시기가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수행과 인문학은 다르다고 할 것입니다. 수행은 오로지 직접 체험하고 경험하면서 자신이 안에서부터 실질적으로 변화의 길을 가고 영적으로 성숙해져 가는 길을 가게 되어집니다. 적어도 수행에 있어서는 머리로 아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니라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시기에 무념무상으로 이러한 현상 자체를 무심히 관조할 수 있는 힘을 키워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수행이 한 걸음 걷고 더 깊어지는 시기도 오게 되어집니다. 이상 회원님의 수련기였습니다.